캐스팅하고 지금 제비를 아무런 액션을 주질 않고 폴링시키고 있습니다. 천천히 바닥으로 떨어지는 지금 저는 뒷라인으로 입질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건 떨어지자마자 바로 받아먹었는데, 아이고, 입질. 오케이. 어이, 뭐 날라다닌다. 아이고, 얘 몸에 걸렸어, 몸에. 몸뚱아리.
옆구리 걸렸어.
그러니까 막 너무 점프, 서커스야, 서커스. 동춘 서커스다, 이거. 노랑이 몸에 걸렸네요, 옆구리에. 막 따고 돌리네. 완전히 서커스야. 한 20마리 잡았지? 현대씨, 한 20마리 이상 잡았지, 벌써? 아, 몸에 옆구리 걸린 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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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어떻게, 너는 어떻게 날버둥 치다가 옆구리에 칙칙 찔렸냐? 안 그래. 내가 풀어줄게. 아유, 아이고. 오늘 목요일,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유정지에 들어와 있는 낚시인들이 한 30명은 되는 것 같습니다. 봄 시기를 맞이해서 제대로 힘이 오른 송어 낚시를 즐기기 위해서 한 30여 명의 조사들이 들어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놓쳤네요. 폴링에 떨어지는 입질 들어온 걸 놓쳤네요. 네.
너무 잡으니까 재미없다?
그래도 이 시기 지나가면 이제 끝나. 즐길 때 즐겨.
그러니까
그나마 이 활성도 좋을 때는 요 4, 5월 딱 요때 수온이 딱 맞아서.
이것도 피딩 타임 있으니까.
나도 이 돌아가는 거 고정시킬까봐. 아이씨, 이게 어떤 데 불편해, 돌아가는 게 이게 도려.
나는 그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정으로 바꿀까봐.
아니, 뭐, 굳이 돌아갈 이유가 없잖아.
고정으로 바꿀까봐. 아씨, 도려 불편해.
아니, 바꿀 게 아니라 있잖아요, 형님. 저한테 가져간 거.
아, 그래도,
이거 한 17, 8마리 잡은 것 같아요.
나도 10마리 넘었어. 오케이. 오케이. 또, 동시에 또 히트. 씨알이 괜찮다, 이것도. 좋다. 힘쓸 만한 게 하나 나온다. 어이구, 좋네요. 와, 드랙 차고.
슬슬 재미가 없어진다.
네. 힘을 좀 빼야 되는데, 아직 힘이 살아있네. 힘을 좀 빼야 되는데, 힘이 아직 살아있어. 릴리즈 스틱으로 바늘을 제거해주려면 어느 정도 힘이 빠져야 되는데, 힘이 살아있어, 또. 와, 좋다. Good. 좋습니다. 이제 좀 힘이 좀 빠졌네. 어이구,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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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빼줄게.
어디로 갔어?
형님, 제가 이거 루어 낚시 처음 할 때, 형님한테 배워 처음 할 때, 내가 로드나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바늘도 그렇고 최적의 세팅을 한 거야.
그러니까,
형님이 그 했던 그 노하우를 받아서 최적의 세팅을 해서 낚시가 쉬워진 것 같아.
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뭐, 라인이나 지게도 무게나, 로드나,
혼자 하려고 막 시행착오가 많은데, 형님이 딱 로드 뭐, 라인 뭐, 어? 그 다음에 또 핸드메이드 <laughs> 바늘까지.
맞아, 맞아.
그래서 최적의 세팅을 하니까 내가 쉽게 적응을 한 거야.
그래, 맞아.
그거는 인정. 이게 내가 혼자 했으면은 외신도 그랬잖아요, 형님.
이제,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나 처음에 엄청 고생했거든요. 다른 사람도 잡는데 나는 못 잡아가지고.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처음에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처음에 배우고 그걸 알 때까지가 힘들지.
알고 나면 별게 아니죠.
알고 나면 별거 아니야.
근데 그걸 알기 전까지는
그렇지. 헤매는 거지.
시행착오가 많이 있죠.
신유 또 낚아냈네요. 지금 첫 펄링에서도 입질 들어오지만 대부분이 중층 이하에서 바닥 떨어질 때 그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느낌상. 네. 네, 좋습니다. 활성도는 최고조로 활발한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활성도는 좋습니다. 신유아워죠. 재미난 낚시를 하고 있네요. 자주 들어오는 입질, 또 힘이 붙어 있어서 손맛을 제대로 안겨주고 있습니다.
네. 또 신유와 또 동시에 히트, 더블 히트. 오늘 더블 히트가 종종 나오네요. 아, 노랭이.
형님, 20마리가 아니라 이게 30마리.
아, 아까 50마리 잡으면 돼, 오늘.
어우,
아, 이럴 때도 몇 번 없어. 요때 아니면 못 잡아. 시기적으로. 요때하고 5월 초까지.
적당히 가고.
요런 시기가 얼마 없다니까. 살짝 액션 한번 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건 좀 힘을 좀 쓰는 놈이 하나 나오네. 힘을 쓰는 놈이 하나 나왔네요. 그런대로. 릴리즈 스틱으로. 네. 풀어줬습니다. 고마운 놈. 아, 편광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이제는.
아, 오늘은
수온이 올라가면서, 햇살이 좀 강해지면서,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라인을 잘 보기 위해서 썼습니다. 안경 위에 더 쓰는 편광 선글라스라서 안경을 두 개 쓰고 있으면 좀 불편합니다만은 무게도 감도 있고, 라인 보기에는 한결 수월합니다. 편광 선글라스 쓰고 나니까. 입질. 네. 건지는 라인 읽었습니다.
중충에서 바닥으로 떨어질 때, 네. 오, good. 아, 네. 릴리즈 스틱으로 가볍게 풀어주겠습니다. 오케이. 고맙다. 쇼하지 말고 들어가라. 아, 사용하는 로드는 JS 컴퍼니 어센스 T1 572 XUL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0.3g짜리 100분의 1온스짜리 micro jig head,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자작한 거.
사장님, 내가 오늘 채비 손실이 많아요. 예, 바늘 지금 한 몇 개를 날렸는데 내가 약간 강제 집행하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그동안 3호줄 쓰다가 4호줄 쓰니까 그래서 잘 끊어지는구나. 3호줄 써야겠다.
그 3X 쓰겠다는 게 이제 저 플라이 tippet. 아이고.
내가 그동안 3X 쓴 거야. 그래서 막 강제 집행에도 안 끊어지는데 오늘은 줄이 계속 터지네. 바늘
아, 그리고 송어들이 힘이 붙어갖고, 발버둥 치니까 더 그래.
하고, 어우, 바늘 손실이 너무 커.
바늘 좀 만들어 놔야겠구만, 또 이제.
바늘 좀 얻어 쓰는 게.
오케이, 네. 오, 아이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점프는 기본이야. 힘들이 좋아갖고, 막 달리는 거 보면, 점프는 기본이야, 기본. 네, 좋네요. 아이고, 이놈 새끼 너무 좀 먹었다. 에이. 아이고, 조그만 놈. 응? 어떻게 요만한 놈이 나오냐? 그래도 이제 한 겨울에는 힘 못 쓸 텐데, 봄이라고 힘들이 붙어갖고, 그래도, 왜?
싫어, 좋아.
뭐가? 아, 그 정도는 흔한 사이즈인데 뭘. 어? 흔한 사이즈인데 뭘.
고글은 또 어디서 왔어요? 무슨, 배달의 민족 고글인데.
평강. 이거 오래됐잖아, 이거. 나 이 영경 쓴지.
근데 나 처음 보는, 빵이 좋다.
근데 평상시에 안 써서 그렇지, 내가. 응.
그 배달의 민족 고글인데?
Good. 이게 왜냐면 편광이 안경에 더 쓰는 안경이라서 그래.
이 돌아가는 건 진짜 불편해.
다음에는 순간접착제 하나 붙여갖고 고정시켜버리겠어. 다음에 가져올 때는.
이게 돌아가니까 잡히지 못해.
현대 걸로 해. 그러면 현대식 걸로. 오케이. 저 편광이 이게 안경 위에 더 쓰는 거라 그래서 크다고 이게. 불편해, 이게 무게가 있어갖고. 안경을 두 개 쓰고 있는 거야, 지금 내가 그래서. 근데 나의 모기가 햇빛 강할 땐 이게 이렇게 써야 되니까. 나도 불편해, 이거 쓰는 건. 평상시에도 잘 안 써. 햇빛 강할 때 아니면. 캐스팅하고, 볼링 시키고 있습니다. 중총 이하 내려갈 때 라인을 집중해서,
아, 빨랐다. 빨랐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Lift and pull. 오케이, 네. 와, 달린다. 달린다. 조그만 놈이. 와, 이게 몸통 걸렸다. 힘쓰는 게 틀리다. <laughs> 딱 느낌이 그렇더라고. 힘쓰는 게 틀리더라고. 꼬리. 와, 어쩐지. 아, 이거는. 아우, 가만히 있어. 야. 아우, 체했나봐. 아침 먹은 게 거북스럽네, 속이. 아, 100분의 1온스짜리 마이크로 지그헤드에 3인치 송어 살짝 껴서 으채비로 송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아이고, 터졌다. 첫 펄링에 들어온 입질 터졌네요. 빠졌어. 네. 첫 펄링에 들어온 입질, 바늘이 빠졌어. 네. 미세하게 튕기는 라인을 제가 읽었습니다. 이건 살짝 안으로 들어갔네. 네. 네. 소플링에 반응하는 놈. 자. 오, 좋습니다. 왔다. 그렇게 놈. 오케이. 고맙다. 아, 오케이.
아, 나 특별 이제 4호 안 써. 아.
오, 좋다. 제대로 힘들이 붙어서 송어들이 good. 힘들이 붙어서 캐스팅하고서 폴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제범이 천천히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저는 로드 끝에서 수면과 사이에 늘어진 라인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라인으로 입질을 파악하고 있고요. 오케이. 네. 첫 폴링에 또 첫 폴링에 나오네요. 크지 않은 놈. 또 신유와 같이 동시에 히트했네요. 오늘 여러 번 동시 히트하고 있네요. 크기는 고만고만한 놈들. 네. 어디 갔어? 릴리즈 스틱 들어가려나 보자. 들어가네요. 들어가네. 오케이. 네.
딥템포 지구밤 제비가 바닥에 닿으면 로드를 들었다 놔서 다시 폴링시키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라인이 살짝 찰랑찰랑한 거. 아, 작은 놈도 힘들이 올라갔고, 좋네요. 아, 이놈은 뜰채로 떠서. 아.